안녕하세요. 와콤스토어 홍대입구점 A·LAB 박팀입니다. 지난 영상까지 제가 얼마 전에 출시된 신티크 프로 17 제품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 신티크 프로 17이 발표가 될 때 지금 여기 제 앞에 있는 신티크 프로 22 제품도 함께 공개가 됐어요. 근데 신티크 프로 17 제품이 먼저 판매가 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신티크 프로 22도 오늘부터 이제 공식적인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 판매가 시작이 되기 전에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제품에 대해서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품을 제가 이렇게 빠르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궁금하잖아요. 이 제품 신티크 프로 22 어떻게 나왔는지, 제품 안에 뭐 들었는지, 제품 디자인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제품을 꺼냈는데 이렇게 겉에 박스 안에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22 제품도 아무래도 조금 더 크기가 커서 27 제품처럼 웹박스가 따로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신티크 프로 22 요렇게 박스를 받으실 거고, 물론 웹박스에 포장이 되어 있겠죠? 27이랑 동일하니까 금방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열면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선 여기 가운데에 신티크 프로 22 본품이 들어있는데 27 제품하고 똑같은 포장 방식이에요. 이렇게 부드러운 검정색 천으로 쌓여져 있고 이렇게 꺼내지네요. 별도로. 제가 지금 이 윗부분, 박스 윗부분에 있는 부품들을 꺼냈는데 이렇게 요거는 전원 어댑터네요. 전원 어댑터. 그 다음에 이거는 110V 케이블이 들어있고, 케이블 정리하라고 케이블 타이도 들어있네요. 아래쪽 걸 한번 열어볼게요. 아래쪽에는 220V 케이블이 들어있고, 가운데 부분을 열어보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많은 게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거는 quick start guide, 그리고 이거는 펜이겠죠? 프로펜 3 들어있고, 이거는 펜 홀더 같아요. 네, 펜 홀더 맞네요. 그리고 미니 DP to DP 케이블이 들어있고, USB-C to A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HDMI 케이블 들어있고 USB-C to C 케이블 들어있네요. 우선 다 꺼내고 자세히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박스에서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들을 모두 꺼냈는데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요. 자, 일단 본품이 들어있어요. 본품이 이렇게 까만색 천에 쌓여져 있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 천을 펼쳐서 꺼내면 이 신티크 프로 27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보여드렸죠? 전원 어댑터예요. 전원 어댑터는 이렇게, 그래서 전원이 들어가는 어댑터, 그 다음에 이 전원 어댑터에 쓸 수 있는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전원 케이블, 뭐 우리나라 분들은 이 220V 케이블을 쓰시겠죠. 그래서 두 개가 들어있고, 이제 제품 연결을 위한 케이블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USB-C to A 케이블입니다. 한쪽은 USB-C, 한쪽은 USB-A. 그 다음에 USB-C to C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양쪽 모두 C 타입으로 된 C to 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출력을 위한 미니 DP to DP 케이블이 하나가 들어있어요. 미니 DP to DP. 마지막으로 HDMI to HDMI, HDMI to HDMI가 들어있습니다. 연결 케이블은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와콤의 최신 펜, 프로펜 3, 그리고 이 프로펜 3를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생긴 펜 홀더가 들어있습니다. 펜 홀더. 신티크 프로 27하고 17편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펜 홀더는 제품에 장착을 해서 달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펜 홀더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들어있죠. 이 부속품들은 펜을 커스텀할 수 있는 파츠와 그 다음에 여분의 펜심, 그리고 펜심 제거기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펜 관련 부품들은 이 펜 홀더 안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그래서 안에 내용물은 이 정도 들어있고요. 제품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티크 프로 22, 정확한 모델명은 DTH227 이라는 제품으로 출시가 됐고, 제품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시되어 있는 신티크 프로 27 DTH271 제품과 신티크 프로 17 DTH172 제품하고 외관 디자인은 똑같아요. 패밀리 룩이라고 하죠. 이전 세대 제품들보다 이 베젤이 얇아지고 전체적인 크기는 컴팩트해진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부분은 이렇게 그냥 깔끔한, 뒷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뒷부분은 신티크 프로 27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운데에 100 곱하기 100 VESA hole이 뚫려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여기는 이제 케이블을 연결하는 단자들이 들어있는 곳인데 이제 이거를 열 수가 있겠죠. 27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양쪽에 좌우측에 4개씩 익스프레스 키가 달려서 뭐 단축키 활용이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제품 좌측, 제품 우측, 그 다음에 상단에 두 개의 4분의 1 스크류 홀도 프로 27처럼 똑같이 달려 있어서 뭐 익스텐션 테이블이나 아니면 4분의 1 스크류 홀을 지원을 하는 뭐 다른 액세서리 같은 거를 장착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구성품 안에 들어있는 펜 홀더도 이 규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위치에 선택해서 달아 놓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단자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양쪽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신티크 프로 27도 똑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우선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 먼저 보면, 자, 가까이 한번 볼까요? 이 아래쪽에 USB-C 타입 단자가 하나 보이고요. 그 옆에 HDMI 단자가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약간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옆쪽에 여기에 미니 DP 단자가 있어요. 반대쪽으로 가보면 USB-C 타입 단자가 하나 있고요. 그 옆에는 USB-A 단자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옆쪽에 보면, 자, 여기는 딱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는 전원 어댑터를 꽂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단자가 총 6개, USB-C, USB-A, 전원 단자, HDMI, USB-C, 그리고 옆쪽에 숨어있는 미니 DP까지 단자가 총 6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뒤쪽에는 전원 버튼, 요거는 이제 OSD 버튼, 요거는 터치 on off 할 때 쓰시는 터치 슬라이드 버튼 구성되어 있고, 이쪽에 익스프레스 키가 좌우측에 이렇게 한쪽에 4개씩 달려 있습니다. 신티크 프로 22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신제품 신티크 프로 22 DTH227 제품의 언박싱을 해봤고요. 안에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 대략적인 제품 디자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봤는데, 다음 편에서 제품의 상세한 스펙이랑 연결하는 방법, 실제로 이제 좀 제품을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디스플레이가 켜졌을 때 뭐 색감이나 뭐 밝기나 이런 것들이 기존 제품들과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걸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게끔 영상을 좀 준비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당연히 신티크 프로 22 구매하실 때도 저희 홍대입구점 A랩에서 구매하시면 여러가지 혜택이나 사은품 이런 것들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자, 지금 영상에 아마 보이실 텐데 제품이 태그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 쇼핑을 이용하시면 또 특별한 혜택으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 또 유튜브 쇼핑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와콤 제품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매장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